하, 이거 오늘 안에 하려면 동아리실에서 밤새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떡하냐.
어떡하긴 뭘 어떻게 망한 거지 뭐. 크크크. 그럼 개고생해라. 우린 간다.
야, 이럴 때는 보통 도와준다고 하지 않냐.
누구시죠? 애초에 미리 안 한 니 잘못인데 왜 우리가 같이 고생해야 되냐. 크크크. 자업자득이지.
야, 얘 환승이별 당했대. 근데 그럴 것 같긴 했어. 크크크. 너한텐 과분하긴 했지.
어, 그 사람은 마티즈에서 벤츠로 환승한 거면 완전 로또 맞은 거 아님? 크크크크.
하, 진짜 살기 너무 거지 같다. 들어봐, 저번에 직장에서.
인간들 다 죽었으면 좋겠다. 세상엔 쓰레기들이 너무 많아.
야, 밖에 외제차 주차돼 있는 거 봤냐? 내 차야. 어때, 죽이지? 구경시켜줘?
아, 나도 차 바꿀까? 이번에 주식 대박나서 엄청 벌었는데 크크크.
글쎄, 과연 살 수 있으려나? 크크크.
너가 살 정도면 비싼 건 아니겠지? 크크크.
야, 나 자격증 합격했다.
결국 그거 땄냐? 그거 스펙에 별 도움도 안 되는데 왜 따냐, 시간 아깝게.
그니까 지금 너 스펙으로 어떻게 취업하려고 그러냐?
벌써 이십 분 넘었는데 얘는 한두 번도 아니고 맨날 늦냐. 짜증나게 해. 뭐라 해도 역으로 짜증내고 인성에 문제가 있는 것 같지 않냐?
야, 아무리 그래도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 안 되지.
맞아, 친구니까 이해해줘야지.
야야, 있잖아. 나 이번에 완전 대박인 거 찾았는데 들어봐.
아니 아니, 내 말부터 좀 들어봐. 나 저번에 썸 타던 사람이랑.
내가 먼저 말했거든.
아니, 내 얘기가 더 재밌거든?
야, 너네 요즘 왜 이렇게 연락이 안 돼? 나한테 화난 거 있어?
아니야, 그런 거.
저번에 우리 여행 갔을 때. 아, 아니다.
뭐? 그거 사 개월 전 아니야?